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에서 누가 이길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에서 누가 이길까요? 미국, 중국 누가 이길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누가 이길까요? 볼게요. 누가 이기고 지고가 아닌데 이거. 그 시기 시기 달라요. 그 시기 시기. 일단 지금은 미국이 밀어붙이고 있고 중국이 약세입니다. 솔직히. 그런데 미국의 작전이 계속 통할까 하면 미국도 힘들어지고 중국도 그 나름대로의 모색을 하려고 합니다. 한쪽이 잘 되고 한쪽이 안 되고가 아니에요. 미국이 어려울 때 중국도 어려워요. 계속 그렇게 흘러가요. 나중에 어떤가? 중국으로 패권이 넘어오는 시기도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미국이 밀려서. 그렇지만 또 이건 계속 그냥 있잖아요. 오르락내리락이에요. 이게 같이 안 좋아지고 같이 좋아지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거 이겨먹으려고 하면 안 되는데. 일시적으로는 지금 미국이 푸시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이거 같이 쇠락합니다. 같이 쇠락한다. 트럼프 집권 중에 관세로 중국을 이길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 트럼프 집권 중에 관세 전쟁해서 미국이 이길 수 있을까? 어디 볼게요.
에휴, 못 이겨요, 이거. 눌러놓지 못해요. 자, 지금 미국이 어떤 시도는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 안에는 있잖아요. 미국이 어떤 시도는 했지만 그 마음 안에는 복잡한 상황이 있는 거예요. 어떤 복잡한 상황이냐 하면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이거는 국민들의 눈치일 수도 있고 사실은 내가 그만두고 싶어도 그냥 계속 밀어붙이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표리부동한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봤을 때도 이게 시도하기가 쉬울까? 어떤 미숙한 시도 같은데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큰 소리 쳐놨던 부분이 있어요. 어떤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뭐 이런 거를 막 떠들어 썼던 일이 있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는 지금 있잖아요. 어떤 협상이나 중재를 많이 하려고 하는 상황에는 있지만, 자, 방해자로 러버스입니다. 그 주변 국가들이 뭉쳐서 별로 좋아라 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 있죠. 이거는 쉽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으로의 모습에 있어서도 어떤 기대감은 있어요. 이거는 8번 스타, 아, 저, 죄송. 17번 스타카드입니다. 별카드. 이거는요, 지금은 어려워도 나중 생각하면 다 잘 될 거야 같은 희망은 트럼프만이 갖고 있을 수는 있지만 크게 잘 되냐에 있어서는 결과 자리에 소드의 7번입니다. 이거 관세로 내가 저거 이겨내 먹으려고 지금 뭐 125%인가 뭔가 뭐 그렇게 때렸잖아요. 그렇게 하면 할수록 내 것도 내 재산도 잃게 된다인 겁니다. 이거는 내부에 좀 손재수, 손실 이런 것도 따르게 된다. 어렵습니다. 그거 내려놔야지 뭐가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는 조율해가면서 가야지. 그래야지 자기네 산업도 깎아먹게 된다. 그래서 쉽지 않아요. 중국을 누르기가 쉽지 않다. 네, 그렇죠. 제살 깎아서 싸우고 있는 거죠. 이거는 트럼프가 조금 머리를 더 부드럽게 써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